젠장, 결국 패배하고 말았군.
어떻게 할 생각이야?
어떡하긴, 도망쳐야지.
어디로?
일단 이 대륙에는 있을 수 없을 테니 안타리아로 가야겠지.
하지만 이 포위망을 어떻게 돌파하지?
인질을 잡으면 되지.
인질이라니?
뭐 뻔하지 않겠어? 이 궁성에서 신분이 가장 높은 어른이지.
설마!
그건 멋진 생각이군. 설마 사피알딘이라 해도 명목상 현재의 술탄인 이스파히니를 어쩌든 못할 거야.
그동안 몸바쳐 충성을 다해왔으니 이젠 보상을 받아야겠지.
누구냐?
저희들이옵니다.
적들은 어떻게 되었소?
죄송하지만 술탄께서는 저희와 함께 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뭐라고? 도대체 장인어른은 어디 계시는 거지?
알파라비님께서는 이미 돌아가셨을 겁니다. 자, 저희들을 따라오시죠.
이 녀석들!
저 녀석들을!
이스파히니!
형님! 살려주십시오!
자, 너희들도 술탄이 죽는 걸 보고 싶진 않겠지? 이분의 목숨을 구하고 싶으면 우리의 요구를 들어다오.
치, 자신들의 주군을 인질로 삼다니 도대체 정신이 있는 거야? 이스파히니.
성하, 인정에 얽매여서는 안 됩니다. 어서 녀석들을 치시지요. 전하께서 진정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오빠, 이스파히니를 살려주세요.
좋다. 너희들 요구 조건이 뭐냐?
<laughs> 역시 예상대로군. 우리의 조건은 간단하다. 아부바크르의 군함 한 척을 준비해주고 우리들의 길을 막지 않으면 된다.
더러운 자식들, 자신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 주군의 핏값을 요구하다니. 좋다. 이번엔 내 녀석들을 놓아주겠다. 그러나 다시 투르 영지로 발을 디디는 날엔 절대로 용서하지 않겠다.